형용사는 명사 수식하거나 보어로 쓰이는데 이 서술적인 보이 보어입니다. 보어는 이 형식의 주격 보어, 오형식의 목적 보어 이렇게 돼 있죠. 볼게요. 그는 멋진 소년이다. nice라는 형용사가 명사 수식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보았다. 이상한 것을. 어, 명사 중에 이제 thing으로 끝나는 명사가 있습니다. Something, anything, everything. 이게 nothing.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 이런 얘기. <clears throat> 다음 보어. 나의 여동생은 예쁘다. 누가 예뻐? 여동생이. 이 pretty가 예쁘냐 형용사거든요. 형용사가 주어 꾸며주는 보어로 쓰였습니다. 주어는 이 형식의 주격 보어와 오 형식의 목적 보어가 있죠. 뉴스는 만들었다. 나를 행복하게. 누가 행복해? 내가. 목적보니까 목적 보어죠. 이해갔습니까? 이렇게 형용사는 명사 수식하거나 보어로 쓰인다. 근데 보어는 이 형식의 주격 보어, 오 형식의 목적 보어가 있다. 이때 한번 보시면 너는 good job. 음, 잘했다. You did a good job. 얘는 명사 수식하죠? 이 번은 나는 수학에 훌륭하지 않다. 즉 능숙하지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얘는 보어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A는 명사 수식, B는 보어 이렇게 써야 됩니다. 명사 수식은 명이라고 쓰시고요. A라고 하지 말고 보어는 보어 이렇게 쓰시죠. 풀어볼까요? 그 과목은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고 어렵다. 뭐가 어려워? 과목이 주어 꾸미니까 보어죠. 얘는 보어. 나는 어려운 퍼즐을 좋아한다. 어려운이 퍼즐이라는 명사수식이죠. 얘는 명사수식이고요. 모르는 단어 적어요. 시장은 매우 붐볐다. 뭐가 붐볐어? 시장이 주어 꾸미니까 보어죠. Crowded는 뭐야? 붐비는 이런 뜻이고요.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붐비는 장소를. 얘는 장소 꾸며줍니다. 명사수식이에요. 명사수식. 나는 좋은 기억력을 가지고 있다. 기억력이라는 명사수식하죠. 흔들지 마요, 형.
네.
똑바로 봐. 자세 똑바로 해. 이 커피는 좋은 맛이 난다. 뭐가 좋은 맛이 나? 커피가. 좋으니까 보어죠. 어, taste는 배웠습니다. 감각동사입니다. 감각동사. 감각동사는 보어가 온다. <clears throat> 케이크는 너무나 달콤하다. 주어 꾸미니까 보어죠. 나는 원한다 달콤한 것을. 예, something이라는 명사 꾸며줍니다. 명사 수식입니다. 그녀는 만든다 달콤한, 아, 맛있는, 맛있는 음식을. 음식이라는 명사 수식하죠. 샌드위치는 감각동사죠. 보인다, 맛있어 보인다. 뭐가? 샌드위치가 주어 꾸미니까 보어고요. 얘는 보어입니다. 보어. 다음, 그것은 아름다운 목걸이. 목걸이다. 목걸이라는 명사 꾸며주죠. 명사 수식. 날씨가 아름답다. 뭐가 아름다워? 날씨가 주어 꾸미니까 보어죠. 보어입니다. 소연 이해하고 있죠? 나는 완벽한 사람이다. 사람이란 명사 수식합니다. 명사 수식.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끊어줘야 돼요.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가 완벽하다고. 누가 완벽해? 그가. 주어 꾸미니까 보어죠. 보어입니다. 이게 주어, 동사, 보어예요. 아시겠죠? 그들은 어려운, 아, different이구나. difficulty가 아니라 different입니다. 다른. 뜻이 뭐야? 다른. 다른 수업에 있다. 수업에는 명사 수식하죠. 명사 수식. 민수는 다르다. 그의 형과. 누가 달라? 민수가. 주어 꾸미니까 보어입니다. 아, 그것은 얼마나 거대한 장소인가. 그것은 얼마나 큰 장소인가. 장소란 명사 수식하죠. 감탄문이고요. 볼게요. 나는 발견했다. Palace. 궁궐이 큰 것을. 뭐가 커? 궁궐이. 궁궐이라는 명사급을 주니까 목적 보어입니다.
씨에스에스 백육십, 백구십팔 쪽으로 넘어가요.
다음.
백구십구 쪽은 했어요.
여기 보시면 thing으로 끝나는 거 아니면 body로 끝나는 거. Something, somebody, someone. Anything, anybody, anyone. Everything, everybody, everyone. 이렇게 끝나는 건 형용사가 어디 온다고 아까? 뒤에 온다고 했죠? 기억해요? Let's do something. 뭔가 하자. 그 뭔가가 뭐야? 좋은 것, 것을 하자. 다른 사람들을 위해. 아, do you have anything? 넌 어떤 것이 있냐? 뜨거운 것, 그리고 마실 것. 둘 다. hot도 anything이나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 To drink도 anything이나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입니다. 이해갔습니까?
어, there was nothing interesting. 흥미로운 것이 nothing, 아무것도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티비에는 흥미로운 것이 아무것도 없다.
맞아요.
다음, I saw nobody else there. else 적으세요. 그 밖에.
네.
거기에서 그 밖에 아무도 보지 못했다. 나는 거기에서 그 밖에 누구도 보지 못했다. <clears throat> 이 body가 붙으면 사람을 의미하고요. thing이 되면 something은 사물이고 somebody는 사람입니다.
다, 다른데요?
아시겠죠?
Somebody 음, 달, 달라요.
음, 달라도 돼. 이해할 수 있어. 이 something, anything, nothing 이런 것들은 형용사가 뒤에 오는데 이 thing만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 보세요. Thing, something, anything, nothing 아니라 그냥 thing만 있는 거 형용사 앞에서 꾸며줘. 새로운 것. 그는 배웠다. 많은 새로운 것을. 무슨 말인지 알겠어? Thing은 형용사가 형용사가 앞에서 꾸며주고 something, anything, nothing, everything은 뒤에서 꾸며준다고. 이해하셨죠? 음. 그러면 사 번까지만 해볼까요? 그 다음에 아, 맛있는 모든 것이에서 이 thing으로 끝나는 건 형용사가 뒤에 온다 이런 얘기야. 맛있는 모든 것이 sold out. sold out이 뭐야? 매진된 이런 뜻이야. 매진된.
Everything delicious.
적고 있어요. 현재 매진된. 어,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는 무슨 뜻입니까? Want하고 같죠? Want. Do you want하고 같습니까?
뭘 원하나요?
뭐 같아? Do you want?
Want.
당신은 원합니까? Something cold. 차가운 것을. 그리고 마실 것. 차가운 마실 것을 원하냐 이런 얘기. 차가운 것, 그리고 뭐 할 것? 마실 것. Something 꾸며줍니다.
음, 콜, 콜드가